이게 무슨 일이야?
왜요?
아니, 누가 나이가 몇 살이길래 뽕짤 듣는디야.
뽕짝 들을 수도 있지 뭐.
그렇지, 그렇지.
그럼 금방 뽕짝 부르지 않았어요?
누가?
나나님.
아니요?
티비 소리, 티비 소리.
나 아니에요.
<clears throat> 나나님 나이 많이 묻지.
아니요? <laughs>
여덟 아니에요?
어? 나 아심?
와.
원숭이 띠 아닌가?
나 아심?
<laughs> 이렇게 하신다.
뭐야?
나나님,
왜?
저예요, 저.
아, 뭐야. 아, 깜짝이야. 너였어. 아, 뭐야. 아, 나 다른 사람인 줄 알았잖아.
아, 지, 바본가, 진짜.
아, 놀래라. 아, 네 목소리. 야, 이 깜짝이야. 씨.
<laughs>
아, 연륜. <laughs> 참말로.
쌈미?
연륜이라니.
연세가.
어, 연세 나와.
<laughs> 그, 그 위에 안 나온 게 다행이지.
어, 나 화염병 들고 셋한테 다 던진다.
<clears throat>
난 수류탄 던질게요, 그럼.
난 그냥 신고할게요.
화염병이 더 먼저인 거 알지? 어, 뭐야, 얘네.
온다, 온다, 한 팀. 한 스쿼드.
이 새끼들아. 우리가 먼저다, 이 새끼들아. 우린 왼쪽으로. 쟤는 오른쪽으로.
오케이.
음, 똑같아, 똑같아, 똑같아.
일단 비슷하게 내린다.
짠, 짜잔. 뭐야, 발소리, 씨발, 뭐야, 내 앞에. 뭐야, 얘네. 야, 큰일 났어. 얘 우리 집에 들어왔어.
몇 번, 몇 번.
와! 이번. 아, 정면에 보 어디 있어, 이런, 씨. 니브를 띠브라. 어휴, 어머야, 깜짝이야. 쟤 보 좀 잡아줘, 보 좀.
음, 나이스.
내리.
엄마 안녕?
어머, 깜짝이야. 어머, 놀래라.
뭐 시켜 먹으라고 그랬다며? 얀,
나도.
응?
내일 갔다 와.
응?
이 말고.
금방 가, 금방 가.
좀만 천천히. 좀만 천천히.
또 있지 않나? 몇 번?
너 내일 갈 때 창문 내가 닫고 와야 돼. 비 올지 모르니까.
네. 그 안에 들어간 것 같은데?
아, 못 먹어.
Enemies ahead!
좋아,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 어머, 어머. 내 쪽에 발소리. 발소리 하나 더. 어, 깜짝아. 하나 더 온다. 뭐야, 얘네.
알컷?
와, 막 와서 대줘. 뭐야, 일 번님 죽었어? 안 돼. 나쁜 새끼. 나쁜 새끼. 엠포 보면 얘기 좀요.
네. 음. <clears throat> 저, 저 일 킬
음, 음. 난 보,
다 잡은 것 같아요.
아, 바로 확킬 아니었어?
음, 마지막에 하킬이었어요.
일 번님, 나갔나? 일 번님 나갔나 봐. 어떡해.
애니의 보급이요.
얍.
<clears throat>
예? 저요?
연륜이 있어가지고 잘하시죠.
여기? 뭐라? 아, 연륜.
I got supplies.
캠프 있음?
여기 에, 엠포 없어요. 에이케이.
아, 여기 시체 박스에 있음. 빨리 오셈. 아니, 요, 뭔 소리야? 나 여기 있는데. 혼자 저기 <laughs> 떨어져 있어.
<laughs>
야, 쟤 뭐야?
어디 어디? 어, 뭐야.
Nice shot.
얘도 에이케이잖아. 아, 몰라. 가다 보면 엠포 있겠지. 가자. 여기 파밍하러 가자. 어? 거기 시체 박스에 엠포 있음. 아, 엠포래. 에이케이 있음. 어, 저 사운드 난다. 저거 잡으러 가자. 쟤네 저기 낙하이에 있나 보다. 이 새끼들아. 먼저 위에 능선 올라가야 된다. 나 쏜다, 나 쏜다. 나 쏜다, 나 쏜다. 나 쐈어.
와, 씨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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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담벼락.
야, 너 그렇게 붙으면 어떡하니?
응,
살 수 있어?
응. 저기 담벼락. 바로 앞에.
아씨, 보이질 않아.
Enemies ahead.
어,
그쵸?
Enemies ahead.
그쵸?
응.
네. 저기 상어 좀 살려줘요.
<clears throat> 네, 안 하고 있어요.
안 보여.
숨은 것 같은데.
뒤에서 뭐야?
저 좀 살려주시겠어요?
어디 컨테이너? 아, 여기 붙었어 일단. 발소리. 확인, 확인, 확인. 사람 봤어, 봤어.
아씨, 뒤에도 있다. 사구팔. 엔더블유. 아씨. 큰일 났네. 아. 아, 나이스 엠사. 아까 죽인 애 어디 갔냐? 얘 어디까지 도망간 거야? 몰라. 일단 저쪽으로 가자. 같은 팀이었던 것 같아. 응, 응. 아, 깜짝이야. 이씨, 깜짝이야. 아이씨.
<clears throat> 나도 여자랍니다.
닥쳐. 어딨지? 여기 있다.
Enemies ahead!
야, 육 배 내놔. 육 배 누가 가져갔어? 어떤 놈이야?
육 배 안 갖고 왔습니다, 저는.
육 배. 육 배 뭐야? 좋은 말로 할 때 내놓으시지.
육 배는 없습니다. 뚝배기.
어디 갔어? 육 배 어디 갔어? 빨리 줘. 거짓말하지 마. 어디?
<laughs>
어디? 아, 네가 다시 주웠잖아. 네가 다시 주웠잖아. 빨리 내놔. 빨리 내놔. 빨리 내놔. 응. 나.
오. 오호. 오호. 개꿀띠. 개꿀띠, 개꿀띠.
<laughs>
개꿀띠. 꺄! 아, 어차피 삼조끼 반 뜯어줬구만. 이조끼 새거나 삼조끼나. 아, 개꿀띠.
게이드. 난 삼조끼. 난 삼조끼.
난 데미지 약해, 약하게 맞고. <laughs> 상어야, 니가 바꿨어? <laughs>
<laughs> 나은이한테 조심하세요.
개웃기네. 개웃기네.
역광패입니다. 역광패.
랄랄랄라, 랄랄라. 여기 루인스 쪽인데. 야, 여기 차, 이거 제니냐, 원래? 아, 제니구나. 루인스 애들 있을까? 없을까?
있을 것 같은데.
그렇다면 도핑을 한번 해야지.
<clears throat>
짜짜짜짜. 여기 한번 보고 갈까?
아, 배고파.
오, 여기 시체 박스 있다, 시체 박스. 루인스 능선에서 좀 볼까? 렉 걸리는데? 어, 사운드. 삼십오 방향. 가까워. 능선. 능선 쪽인 것 같아. 아니야, 시- 앞에 집. 앞에 일평집. 다른 데서도 쏜다. 올라갔어? 능선 위로? 여기 나무. 이쪽으로 갔어?
Enemies ahead!
쏜다. 있다. 돌 뒤. 한 대.
한 대.
씨. 아씨, 기절시키는데. 오른쪽, 야, 붙어야 돼, 가야 돼. 자기장 와. 오른쪽 능선 쪽에서도 사운드 나왔어. 이 번, 삼 번 조심. 죽었다.
응, K 떴네요.
응, 응, 응. 건너편에 있다, 건너편에 있다. 얘네 다. 어, 뒤에, 뒤에, 뒤에.
어, 발소리.
안 돼, 삼 번, 이 번. 어디야? 아, 확인. 야, 이거 가야 된다. 빨리 가야 된다.
아이씨.
아니, 넌 또 왜?
치고 있다, 씨. 여기 둘, 둘, 둘.
미치고 팔짝 뛰겠다, 진짜.
<laughs>